오늘날 한국인의 평균 주량은 소주 한 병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백 년 전 조선 사람들은 이보다 훨씬 더 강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왕이 술을 마시다 쓰러졌다는 기록이 수십 번 등장합니다. 조선의 왕, 신하, 백성, 심지어 여인들까지. 술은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 삶의 일부이자 문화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은 실록과 문헌에 기록된 조선 사람들의 진짜 주량과 그 속에 담긴 시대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왕들부터 보겠습니다. 연산군 일기를 펼치면 이런 문장이 자주 보입니다. 임금이 밤새 술을 마시고 조회를 열지 않았다. 이 문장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천사백구십팔 년부터 천오백사 년까지 칠 년 동안 무려 삼십 회 이상 등장합니다. 즉 연산군은 일주일에 한두 번꼴로 숙취 때문에 이를 미뤘던 겁니다. 그가 얼마나 마셨는지 연산군 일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임금이 술을 즐겨 항아리마다 비우니 신하들이 감히 권하지 못하였다. 당시 청주 한 항아리는 약 십 리터로 현대 기준 소주 스무 병에 해당합니다. 물론 지금의 소주보다는 도수가 낮았지만 양으로만 보면 놀라운 수준입니다. 그가 술에 취해 춤추던 무희에게 화살을 쏘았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권력과 술 그 두 가지는 연산군에게 늘 함께였죠. 연산군만 그랬던 건 아닙니다. 문정왕후의 오빠이자 조선 최대 권세가였던 윤원형 또한 술로 악명 높았습니다. 명종실록에는 윤원형이 술에 취해 누워 잤다 는 구절이 반복됩니다. 나라의 정사를 논하던 자리가 취중 연회장이었던 셈입니다. 반면 세종은 달랐습니다. 세종실록에는 술은 마음을 흐리게 하니 경계하라 는 말이 있습니다. 세종은 신하들과 연회를 즐기되 항상 세 잔을 넘지 말라고 명했습니다. 즉 세종에게 술은 교류의 수단이었지 방탕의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술이라도 왕의 인품에 따라 그 의미가 달랐던 시대였습니다. 다음은 양반층의 술 문화입니다. 동국세시기 천팔백사십구에 따르면 명절에 술잔을 돌리지 않으면 예에 어긋난다. 즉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인간관계를 이어주는 예의의 상징이었습니다. 성균관 유생들은 시험이 끝나면 술을 마시며 시를 지었습니다. 세 잔 이상 마시지 않으면 벗으로 인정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 치면 회식에서 술 한 잔 못 마시면 왕따 되는 분위기였던 셈이죠. 조선 후기의 문인 이덕무는 술에 대한 철학을 남겼습니다. 청장관전서에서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술이 아니면 벗이 없고 술이 아니면 시가 나오지 않는다. 그는 하루 평균 청주 다섯 되 약 이 점 오 리터를 마셨습니다. 지금의 소주 네 병 정도죠. 그는 술이 많으면 시가 흐르고 시가 흐르면 마음이 평온해진다고 했습니다. 그에게 술은 단순한 유흥이 아니라 문학적 영감의 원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절에도 술은 양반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산림경제홍만선 십칠 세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술은 집집마다 빚되 제사 외에는 탐하지 말라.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농번기가 끝난 뒤 열리는 두레 잔치에서 백성들은 마음껏 마셨습니다. 그들이 마신 건 탁주 즉 막걸리였습니다. 쌀과 누룩 물로 빚은 순수한 술로 도수는 육 도 내외였습니다. 한 사발이 약 사백 밀리리터였고 평균적으로 서른다섯 사발을 마셨습니다. 대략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소주 두 병 정도에 해당하죠. 그들은 술을 마시며 노래하고 풍물을 울리며 마을의 단합을 다졌습니다. 술은 백성의 피로를 씻는 물이라 불렸을 정도로 노동 후의 술은 단순한 취기가 아니라 위로였습니다. 군사들의 술 문화도 존재했습니다. 승정원일기에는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훈련도감 병사들이 술에 취해 순찰을 게을리하였다 하여 장을 쳤다. 술에 취해 근무를 소홀히 하면 곤장을 맞았죠.
하지만 전쟁 전날만큼은 달랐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출전 전날 부하들과 술을 마셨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술 두 말 약 팔 리터를 마셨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물론 과장이 섞였겠지만 그에게 술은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의 의식이었습니다. 술은 사기를 올리는 상징이자 죽음을 마주할 용기를 만드는 마법이었죠. 그렇다면 조선의 술 도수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임원 경제지서유구 천팔백이십 년대에 따르면 청주는 십 도, 막걸리는 육십팔 도였습니다. 오늘날의 소주 천칠백십구 도보다 훨씬 낮았죠. 그래서 청주 한 항아리를 마셨다고 해도 실제 취기는 소주 두세 병 수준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술의 양이 많았던 이유는 술을 마시기 위한 음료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관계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술을 돌리는 행위는 곧 신뢰를 돌리는 행위였고 그 잔을 거절하는 것은 인간관계를 끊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런 문화는 조선 말기까지 이어집니다. 그런데 술이 항상 좋게 쓰인 건 아닙니다. 경국대전에는 술에 취해 예를 잃은 자는 형벌을 가한다. 성종실록에는 한 관리가 술에 취해 임금 앞에서 실언하다 파직된 기록이 있습니다. 술은 즐기되 절제가 기본이었습니다. 조선 사회에서는 술을 잘 마시는 사람보다 술에 지지 않는 사람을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것이 조선식 음주 예절의 본질이었습니다. 이제 여성의 술 이야기를 볼 차례입니다. 조선의 여성들이 술을 마셨다는 사실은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여성 전용 술 레시피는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규합 총서빙어각 이씨 천팔백구에는 부녀자를 위한 약주 제조법이 등장합니다. 찹쌀, 인삼, 대추, 생강을 넣고 달콤하게 빚은 술로 여성들의 기운을 북돋고 피부에 윤기를 준다고 적혀 있습니다. 즉 당시 여인들은 술을 건강 음료로 즐긴 셈이죠. 열녀전에도 아내가 남편의 제사를 위해 직접 술을 빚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들은 술을 빚으며 남편의 명복을 빌었고 그 과정에서 여인의 정성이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술이 단순한 기호품을 넘어 사랑과 신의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유교 사회에서 여성이 술을 마시는 건 금기였습니다. 예기에 따르면 여자는 주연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공개적으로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약이라는 이름으로 복용이라는 이유로 술을 즐겼습니다. 매실주, 오미자주, 복분자주 같은 과실주는 알코올 도수가 낮고 향이 좋아 조선 여성들 사이에서 은밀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동국세 시기에는 여인들이 명절날 서로 과실주를 나눴다는 기록까지 남아있죠. 결국 술은 조선 사회 전체를 관통하는 감정의 언어였습니다. 왕에게 술은 권력의 도구였고 양반에게는 품격의 상징, 백성에게는 노동의 보상, 군인에게는 용기의 연료, 여성에게는 정성과 위로였습니다. 임원 경제지는 이렇게 적습니다. 술은 사람의 기운을 북돋우고 마음을 흐리게 하며 기쁨을 나누게 한다. 이 짧은 문장에는 술에 대한 조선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술은 인간의 본성을 드러내는 거울이자 관계를 맺는 도구였습니다. 술을 통해 웃고 울고 시를 짓고 화해하며 세월을 보냈던 시대. 그것이 바로 조선이었습니다. 조선 사람들의 주량은 단순히 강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술을 통해 삶을 배우고 절제를 배웠습니다. 술잔을 들 때마다 그 안에는 예의가 있었고 인간미가 있었습니다. 술은 그들에게 기쁨이자 위로, 동시에 경계의 대상이었습니다. 실록 속 한 줄 한 줄의 술 기록은 단순한 음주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감정과 시대의 공기를 품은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그들은 술에 웃고 울며 사랑하고 싸우고 그러다 다시 화해했습니다. 한 잔의 술은 그들의 인생이자 그 시대의 거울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술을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왕의 연회도 농부의 두레도 양반의 시 모임도 사라졌지만 술잔을 돌리는 우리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백 년의 세월이 흘러도 한 잔의 술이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건 여전하죠. 그렇기에 조선의 술 문화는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삶의 일부로 계속 살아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